어우, 깜짝이야. 제가 무반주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반주를 켜고 하면은 싱크가 자꾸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노래 할 줄은 몰랐는데, 그러면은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염원이니까. <laughs> 박수 없나요? 박수? 박수 치세요. 박수. 이적의 걱정말아요 그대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목도 안 풀었는데. <clears throat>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반주가 없으니까 2절 가기도 좀 애매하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방송 시작하고 첫 라이브였어요. 이거 되게 민망하구나. 내가 다른 사람들 방송 들어가서 들었을 때는 되게 좋다 이런 생각만 들었는데 실제로 방송을 하면서 하니까 이게 할 게 못해. <laughs> 손발이 오그라드는 느낌?